가수 장윤정 씨가 향년 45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비보는 가족은 물론 수많은 팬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었습니다. 국민 트로트 여왕이라 불리며 수많은 사랑을 받아온 그녀의 갑작스러운 부재는 너무도 큰 충격으로 다가왔고, 무엇보다도 남편 도경완 씨와 자녀들인 도연우 군, 도하영 양은 깊은 슬픔에 잠겨 있습니다. 장윤정과 도경완 부부의 사랑은 운명적이었습니다. 2013년 4월 KBS 아나운서였던 도경완 씨와의 열애 사실이 처음 밝혀졌을 때 많은 이들의 응원을 받았지만 그 이면에는 5개월간의 비밀 연애가 있었습니다. 인기 가수였던 장윤정은 당시 극성 팬들의 우려 속에서도 사랑을 지켜냈고 결국 동년 9월 결혼을 발표하였습니다. 장윤정의 꿈에 삼신할머니가 나타나 너희 둘은 결혼하게 될 것이라는 계시 같은 이야기도, 도경완의 아버지 꿈에 장윤정이 인사하러 나왔다는 일화도 이 두 사람의 인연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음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2013년 5월 8일 두 사람은 법적으로 부부가 되었고 같은 해 6월 사랑이 가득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러나 그 행복한 순간조차 장윤정에게는 쉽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어머니와 동생이 10년간 그녀가 벌어온 전 재산을 탕진한 사실이 세상에 알려지며 큰 충격을 안겼기 때문입니다. 장윤정은 친정을 떠나고 그 이후로 연락을 끊은 채 살아왔지만 그녀를 누구보다 따뜻하게 품어준 이는 도경완의 가족, 곧 시부모였습니다. 시부모는 그녀를 친딸처럼 아끼고 사랑했으며 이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도경완 씨는 단순한 로또 남편이 아닌 장윤정의 인생을 함께 짊어진 진정한 동반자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2014년 6월 13일 장윤정과 도경완 사이에 첫 아이인 도연우 군이 태어났습니다. 슈퍼맨이 돌아왔다를 통해 아들이 태어나는 과정과 두 사람의 행복한 일상이 공개되며 국민들의 따뜻한 응원을 받았습니다. 이어 2018년 11월 9일에는 둘째 아이 도하영 양이 태어났고 가족은 비로소 네 식구로 완성되었습니다. 아이들은 장윤정의 웃음을 닮아 밝고 따뜻한 성품을 지녔고 그 웃음은 화면을 통해서도 전해질 만큼 진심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따뜻한 웃음은 사진과 영상 속에만 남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내를, 사랑하는 엄마를 하루아침에 떠나보낸 도경완 씨와 두 아이는 말로 형언할 수 없는 상실감에 휩싸여 있습니다.
도경완 씨는 늘 아내를 존중하며 그녀의 곁을 지켰고 함께 방송에 출연할 때마다 두 사람의 깊은 유대감과 따뜻한 농담이 시청자들에게 잔잔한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는 장윤정을 내 인생 최고의 선물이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이제 그 선물은 하늘의 별이 되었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영원히 살아있을 것입니다. 도연우 군과 도아영 양에게 엄마는 언제나 가장 사랑해주는 사람이었고 세상에서 가장 자랑스러운 가수였습니다. 엄마의 무대 위 모습은 누구보다 빛났고 집에서는 언제나 두 아이의 작은 소리에 귀 기울이며 사랑으로 품어주었습니다. 도연우 군은 어느 방송에서 나는 엄마처럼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 말은 장윤정의 삶이 얼마나 아름답게 아이들에게 전해졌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장윤정은 가수로서도 빛났습니다. 어머나를 시작으로 수많은 히트곡을 남기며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이끌어왔습니다. 그녀는 늘 겸손했고 무대에서 누구보다 진심을 다했습니다. 후배들을 끌어주고 동료들과의 우정도 깊었습니다. 음악뿐만 아니라 예능에서도 특유의 유쾌함과 진정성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그녀. 사람들은 그녀를 인간적이고 따뜻한 사람으로 기억할 것입니다. 이제 그녀는 이 세상에 없지만 남겨진 가족에게 그녀는 영원한 사랑이자 삶의 이유였습니다. 도경완 씨는 조용히 아내의 빈자리를 지키며 아이들과 함께 슬픔을 이겨내려 애쓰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아직 어린 나이에 너무 큰 슬픔을 마주해야 했지만 어머니의 사랑은 그 무엇보다 강하고 깊었기에 그 사랑은 평생의 힘이 될 것입니다. 장윤정 씨의 인생은 수많은 기쁨과 아픔, 그리고 사랑으로 채워진 여정이었습니다. 그녀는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고 사랑했으며 사랑받았습니다. 이제 하늘에서 그 모든 수고와 눈물을 내려다보며 편히 쉬기를, 그리고 남겨진 가족들이 서로의 품에서 따뜻한 위로를 얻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장윤정 씨. 당신의 노래는 여전히 우리 곁에서 울리고 있습니다. 당신의 미소는 우리 마음속에 살아있습니다. 당신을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장윤정 씨의 갑작스러운 별세 소식은 단지 한 가족의 슬픔으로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녀를 오랫동안 지켜봐 온 대중, 그리고 동료 가수들과 연예계 전체가 충격과 깊은 슬픔에 휩싸였습니다. 너무도 생생했던 그녀의 무대, 언제나 밝고 따뜻했던 말투, 후배들을 향한 진심 어린 조언은 이제 더 이상 들을 수 없다는 현실이 믿기지 않는다는 듯 수많은 예술인들이 눈물로 그녀를 추모하고 있습니다. 특히 트로트계는 말 그대로 슬픔의 검은 물결에 잠겼습니다. 오랜 시간 장윤정과 함께 무대를 빛내던 동료 가수들은 물론 후배 세대들도 그녀의 부재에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장윤정의 절친한 동료였던 가수 홍진영은 SNS를 통해 언니, 이렇게 갑자기 가버리면 나는 어떻게 해요? 믿기지 않아요. 너무너무 사랑했고 앞으로도 계속 사랑할 거예요. 그 따뜻한 미소 잊지 못할 거예요. 라는 글과 함께 생전 장윤정과 함께 찍은 사진을 게재하며 끝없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가수 송가인도 제가 어릴 때부터 언니 노래를 듣고 자랐어요. 꿈을 키우게 해준 분이셨고 실제로 처음 만났을 때도 너무 따뜻하게 대해주셨어요. 항상 웃는 얼굴 잊지 말라고 하셨던 그 말이 아직도 귀에 생생한데 언니, 하늘에서도 밝게 웃어주세요 라며 방송 인터뷰에서 울먹였습니다. 동시대 트로트 스타였던 태진아 역시 믿기 힘든 심정을 전했습니다. 장윤정은 트로트계의 빛이었습니다. 고생도 많았고 슬픔도 많았던 친구인데 이제야 웃으며 행복해지려는 순간이었는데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녀의 공백은 너무도 큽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라고 하며 그가 이끄는 기획사 후배 가수들과 함께 조용히 빈소를 찾았습니다. 코미디언 유재석도 한 예능 촬영장에서 촬영을 잠시 멈추고 장윤정의 비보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윤정 누나는 정말 따뜻하고 유쾌한 분이셨어요. 함께 프로그램을 할 때마다 스태프들도 다 좋아했고 늘 현장을 밝게 만들어 주셨죠. 이렇게 갑자기 떠나시다니 모두들 너무 가슴이 아파하고 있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발라드 가수 이승철은 나는 그녀의 음악이 사람들을 위로하고 살게 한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그녀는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건네는 사람이었다. 하늘에서 편히 쉬시길이라는 글을 남기며 그녀의 진심 어린 가창력과 인성을 기렸습니다. 후배 트로트 가수 임영웅은 장윤정을 멘토이자 인생의 롤모델로 항상 이야기해왔습니다. 그는 비보를 접하고 직접 SNS에 장문의 추모글을 올렸습니다.
제게 음악이란 무엇인지 알려주신 분이었습니다. 선배님의 무대는 언제나 가슴을 울렸고 사람을 울렸습니다. 그 가르침과 따뜻한 미소 잊지 않겠습니다. 끝까지 존경하고 그리워하겠습니다. 또한 예능계에서도 장윤정의 빈자리는 너무도 큽니다. 그녀는 미스터트롯, 슈퍼맨이 돌아왔다, 해피투게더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센스와 진심을 보여주며 출연진, 스태프, 시청자 모두에게 사랑받았습니다. 방송인 김구라는 그 친구는 정말 강한 사람이었어요. 상처도 많았지만 그만큼 사람을 이해하고 품는 능력이 있었죠. 방송계에 이런 사람은 흔치 않습니다. 이제야 좀 편해졌나 싶었는데 안타깝고 미안할 따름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배우 송혜교는 장윤정과 특별한 친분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으며 항상 먼저 연락해주고 먼저 웃어주던 따뜻한 사람이었어요. 우리가 바쁘다는 이유로 마지막 인사를 못했네요. 윤정아, 그곳에선 아프지 말고 웃기만 하길 바라요. 라는 글과 함께 장윤정과 나눈 문자 메시지 일부를 공개하며 많은 이들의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전 국민이 사랑한 트로트 여왕의 별세는 단순한 한 사람의 죽음이 아니라 한국 대중문화에 큰 별이 꺼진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도 무대 밖에서도 언제나 진심으로 사람을 대했고 자신의 상처를 음악으로 승화시켜 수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안겨주었습니다. 그녀의 부재는 너무도 크고 깊습니다. 그 슬픔은 가족을 넘어 동료 예술인들과 국민들의 가슴 속에서 파문처럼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토록 큰 사랑과 애도의 물결은 곧 그녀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귀하고 소중한 존재였는지를 다시금 말해줍니다. 이제 모두가 기도합니다. 그토록 따뜻하고 단단했던 그녀가 하늘에서는 평안하길, 다시는 아프지 않고 늘 웃는 그 모습 그대로 우리 기억 속에서 살아가길. 그리고 남은 이들은 그녀의 사랑과 가치를 기억하며 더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가기를 다짐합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것은 그녀의 삶을 기억하고 그 아름다운 영혼을 오래도록 마음에 간직하는 일입니다. 장윤정 씨는 단지 한 시대의 트로트 스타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웃음 뒤에 감춰진 아픔을 견디며 모두에게 따뜻함을 나눠준 사람이었고, 노래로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한 진정한 예술인이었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는 그녀의 삶을 돌아보며 남겨진 가족들에게 따뜻한 위로를 전하고 장윤정이라는 이름을 오랫동안 기억해야 할 때입니다. 그녀가 걸어온 길은 수많은 사랑으로 가득 찼고 그 사랑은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이에게 사랑해 라는 말 한마디를 아끼지 말고 곁에 있는 이들에게 더 많은 따뜻함을 건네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장윤정 씨가 보여준 삶의 태도, 사람을 향한 배려와 미소를 본받아 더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 나갑시다. 장윤정 씨, 당신의 노래는 계속됩니다. 당신의 사랑도, 웃음도, 따뜻한 목소리도 영원히 우리의 가슴 속에 살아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